네, 강프로입니다. 자, 한화오션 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일 점 구 퍼센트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수요일 기준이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 여러 가지 호재도 있고 악재도 있습니다. 그리고 유상증자 관련된 내용도 삼월 달에 지나왔죠. 이 모든 내용들을 다 주가에 적용시킨 결과 지금 상황 어때요? 계속해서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추세를 유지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여기 현대미포 그리고 한국조선해양 어때요? 시세를 계속해서 내고 있죠. 같은 섹터 내에서 순환매가 돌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지금 상황에서 대장은 한화오션이 맞지만 요즘에는 어떤 움직임을 보이냐면 예전 같은 경우엔 그랬습니다. 어떤 호재거리를 가지고 와서 뭐 급등주를 뭐 급등시킵니다. 그러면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이 같이 움직이기 시작하고 이 종목군들의 규모는 커봐야 일 조 이하, 평균적으로 이천억에서 오천억 사이의 종목군들이 급등락을 보였는데 요즘에는 어떤 움직임이 보이느냐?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갖춰져 있는 종목군들 위주로 주가를 폭발적으로 상승시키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시작점이 모두 다 신고가를 기준해서 움직인다는 점. 물론 개별적으로 신고가를 도달하는 종목군들의 움직임 자체는 모두 다릅니다. 하지만 신고가를 돌파하고 나서는 계속해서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지, 그 추세를 유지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같은 섹터에 있다고 하더라도 어떤 식으로 매매 구간을 잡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자, 지금 밑에 오늘 제가 현대미포 그리고 한국조선해양 이렇게 같이 보여드리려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 이 밑에 같이 올려둔 이유는 지금 당장에는 한화오션에 대한 움직임도 상황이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 일월과 이월 달까지 한화오션을 매매를 했고요. 이만큼 그 뒤에는 삼성중공업을 매매했고요. 그리고 여기 수요일부터는 현대미포 그리고 한국조선해양을 같이 매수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십일일부터는 조선주를 다시 편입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시장이 회복기에 접어들었는데 이 회복기를 보내는 과정에서 조선주는 계속해서 강세 구간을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결론은 하나입니다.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종목군이 앞으로 큰 시세를 지속적으로 낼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진다. 주식시장은 이렇게 움직인다는 겁니다. 한화오션에 대한 개별적인 악재를 보고 뭐 삼월 달에 있었던 유상증자 그리고 최근에 많이 올라왔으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한화오션은 단기간에 많이 상승을 했고 그리고 기간 조정에 대한 부분도 충분히 받을 만큼 받았습니다. 근데 마지막 하나, 시세 확인이 필요하다. 그럼 오늘 제가 현대미포, 한국조선해양을 매매한 이유는 왜 그럴까요? 시세 확인 과정이 끝났으니까. 상대적으로 적게 올라서 매매하는 게 아니라 시세 확인이 끝났고 한화오션보다 먼저 올라가는 부분을 이 구간에서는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현대미포는 상대적으로 좀 작으니까 한국조선해양이나 현대중공업 그리고 삼성중공업의 시세가 돌고 나면 다시 한화오션으로 갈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한화오션을 매매하는 과정에서 현대미포, 한국조선해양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돌려가면서 매매를 할 수 있겠죠. 이게 순환마를 타는 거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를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주식시장이 움직이는 이유는 뭘까요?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있었을 때. 그럼 지금 한화오션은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뭘까요? 트럼프 관련된 이슈가 터졌다는 점. 트럼프 관련된 이슈가 터지기 전에 한화오션은 어떤 부분을 준비해 왔나요? 미국과의 연관성, 그리고 방산 관련된 모멘텀을 미국과도 연결시켰다는 점, 이런 부분들을 준비를 했죠. 자, 한화오션이 그 전에 트럼프가 당선될 걸, 어, 좀 당선되지 않았을까 뭐 이런 좀 예상은 해볼 수 있겠지만 확정적인 내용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그건 아니었을 겁니다. 다만 한화그룹은 방산 쪽하고의 연관성이 있고, 그리고 조선주까지 인수를 했으니까, 그쵸? 조선업까지 발을 뻗었으니까 군함으로 확대시킬 수 있다는 부분을 미국과 연관을 시켜놨었던 겁니다. 근데 이 모든 건 트럼프가 당선되기 이전부터 진행이 되었었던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한화오션을 매매하는 과정에서 언제 매매를 해야 될까요? 자, 이십삼 년도의 상황 볼게요. 이십삼 년도에는 한화오션도 강했고요. 현대미포도 강했고 한국조선해양도 강했습니다. 지금 밑에 하나가 빠졌는데 삼성중공업이 이때 당시에는 제일 강한 움직임을 보여왔었어요. 그러면 이때 당시에 이십삼 년도에는 삼성중공업을 매매하면서 여기 한국조선해양, 현대미포 쪽으로 이동하는 부분, 그리고 무엇보다 한화오션이 요때까지는 대우조선해양이었거든요. 시세 같이 갈 때 같이 매매를 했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대략 한 일 년 정도를 쉬었는데 여기 이십사 년도 시세를 봤을 때는 이십사 년도 한 중반 정도 됐었습니다. 어때요? 시세가 가장 더디죠. 왜 그럴까요? 실적에 대한 기대감, 즉 수주에 대한 부분이 한화오션이 가장 떨어졌기 때문인데, 이때 당시에 한화오션은 어떤 부분을 준비하고 있었죠? 미국과의 엠알오 계약을 포함해서, 그쵸? 관련된 사업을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십일월 달을 기점으로 해서 어떤 부분이 발생했나요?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조선업은 한국이 최고다. 그리고 군함 관련된 내용을 계속 부각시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화오션이 이십오 년 일월 달부터 주도주, 조선주 내에서 주도주로 부상을 한 거죠. 원래 주도주는 한화오션이 아니었습니다. 자, 근데 제가 매매한 구조를 보면 십일월 그리고 십이월 달, 그쵸? 집중적으로 매매를 한 결과 여기 일월과 이월 초까지 해서 대략 오십 퍼센트대 수익 구간으로 매매를 끝내고, 이쪽 구간에서 다시 매매 구간을 잡았지만 대략 한, 한, 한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 이따 제가 확인시켜 드릴 겁니다. 요 정도 수익을 보고 나왔단 말이죠. 그리고 나서 조선주의 움직임을 체크한 이후에 이십일일 수요일 기점으로 해서 현대미포와 한국조선해양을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를 한 이유는 하나예요. 한화오션이 시세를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한화오션에 대한 모멘텀은 트럼프 집권 중에는 계속될 수 있다. 그리고 왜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느냐? 한화오션에 대한 실적 개선세가 나오기 위해서는 최소한 이에서 삼 년 정도는 지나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적이 나올 때까지 올라갑니다. 나오고 나면 오히려 주가 빠져요. 주가는 선반영하기 때문에. 자, 보세요. 주가는 하루하루 등락을 하죠. 그렇죠? 근데 실적은 분기에 한 번씩 나옵니다. 그러면 주가가 움직이는 데 있어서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게 어떤 부분? 실적에 대한 예상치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십삼 년도에는 뭐 현대중공업이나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쪽으로 시세가 몰려들었는데 이십사 년도에 들어서 한화오션이 상대적으로 약했던 건 수주에 대한 모멘텀을 적게 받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배를 만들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무조건 앞으로 실적이 좋아지는 내용이 있어야 주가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 집중해서 매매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반드시 기억하세요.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에 어떤 상황? 한화오션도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갖춰져 있죠. 근데 단기적으로 상승폭이 상당히 많이 나왔죠. 자, 내용 보세요. 한 삼만 원대부터 시작해서 고가 따지면 구만 육천오백 원, 한 십만 원 정도까지 올랐으니까 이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세가 나왔고, 여기서는 최소한의 이격 조정을 받아야 되는 과정 안에서 한화오션의 이격 조정은 여기 한화그룹의 유상증자 삼조 원 이상의 유상증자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큰 조정을 받지 않았고 최소한 받아야 될 만큼 받았고, 이때 당시 사월 초까지는 시장이 좋지 않았는데도 육십이 평까지의 조정으로 끝냈다. 그리고 나서 그쵸? 다시 시세를 냈을 때는 여기 현대미포 플러스 한국조선해양 쪽으로 시세가 강하게 붙기 시작했고, 이쪽으로 제가 먼저 투입을 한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 시세가 먼저 나왔으니까. 그러면 이십 일을 기준해서 현대미포, 한국조선해양 쪽으로 매매한 자금을 어디 쪽으로 옮긴다? 한화오션 쪽으로. 언제? 시세 확인이 난 이후에. 자, 제가 지금 대략 한 팔 분에서 구 분 정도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상황에서 어떤 내용이 있다, 수주가 뭐가 나왔다, 어떤 공시가 나왔다, 그쵸? 악재가 뭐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나요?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 나오고 있는 호재와 악재는 주가에 그렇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이월 달부터 시작해서 한국 시장도 그렇게 좋은 움직임을 보이지 못했죠. 그리고 그건 사월 달까지 폭락 구간을 만들어낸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게 뭐예요? 관세 관련된 부분. 물론 한화오션을 포함해서 한국에 있는 조선주들은 관세 리스크를 피해 갈 수 있었던 조금 좋은 위치에 있었기는 했지만, 아무리 개별적인 호재가 있다고 하더라도 시장이 전체적으로 급락하는 상황이 온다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왜? 사이즈가 그러니까. 시장이 빠졌을 때는 프로그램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고, 그 프로그램 매도가 집중적으로 나왔을 때는 당연히 종목 시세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는 어떤 부분이 발생했다? 가장 적게 빠지고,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에코프로 같은 거 보세요. 어떤 악재가 있고 호재가 있고 그런 걸 떠나서 시세가 유지가 되는 종목과 유지되지 않은 종목의 차이를 보시라는 겁니다.
이십삼 년 칠월 달부터 하락 구간을 계속해서 만들어 왔고 역배열 구간, 역추세 구간으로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미증시가 올라도 빠지고, 그쵸? 빠지면 더 빠지고 이런 상황이잖아요. 최소한 주가가 상향 돌파, 그쵸? 최소한의 시세가 들어와서 최소한의 신고가 정도는 만들어 놔야 매매할 수 있는 구간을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단기간 일월달, 이월달 그리고 삼월 초까지 해서 많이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시세가 최소한의 시세가 유지되는 이유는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어떤 호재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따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조정이 끝났고 조정 끝나는 과정에서 가격 확인만 남았는데 가격 확인이 먼저 나오면서 시세를 내고 있는 쪽이 현대미포 포함해서 한국조선해양 이쪽이다 보니까 먼저 탄 거지, 한화오션과 같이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어떤 내용이 있다 그러더라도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 요 내용에 대해서 밀고 가는 게 좋다. 왜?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주가가 오르고 주가가 올라가려면 이런 식으로 뭐가 들어와요? 거래대금이 늘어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절대 이걸 잊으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는지를 보자고요. 그쵸? 자, 일단 오늘 조선주를 잡은 내용을 보면 오월 이십일일 한국조선해양 어때요? 오전 열한 시 오십팔 분 사 점 팔 퍼센트 올라갔을 때입니다. 한국조선해양 삼십만 원까지 높여 잡으세요. 이십구만 원인데 아래 호가부터 체결됩니다. 어때요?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냥 잡는 겁니다. 일, 이 퍼센트 내가 싸게 잡는다고 엄청난 부자가 되지 않아요. 자, 그리고 밑에 현대미포 같은 경우에 보세요. 육 점 이 퍼센트 상승하고 있는데 십구만 원까지 높여 잡으세요. 아래 호가부터 체결이 된다. 이것조차 마찬가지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매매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한두 호가 때문에 못 잡는 상황을 아예 만들지 않기 위해서다. 그리고 주식시장은 이 구조 내에서 움직인다. 그쵸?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 그랬을 때 충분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다. 자, 그리고 내용 보세요. 어떻게 이렇게 가격대를 잡고 매매를 하는지. 코스피, 코스닥 평균 일 퍼센트대 강세 마감. 여전히 주도주 위주로 강세 마감됐고 미증시는 조정을 받긴 해야 되는데 가격 조정 너무 안 받고 있다. 왜? 트럼프가 그런 부분을 원하니까. 그쵸? 트럼프는 지금 미증시를 한 달 반 동안 삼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 구간을 만들었고요. 거의 대부분을 말로 돌려냈습니다. 그쵸? 물론 중간중간 있었던 관세 관련된 행동들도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말로 뺏고 말로 땡긴 거예요. 그 어려운 걸 해냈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라 그래요? 지금 주식을 사기 가장 좋은 시기다. 지금 주식을 사야 될 때다. 트럼프는 재테크의 달인입니다. 그쵸? 지금 보면 그래요. 자, 그러면 미증시에 대한 부분, 즉 시장이 어려워질 것에 대한 부분은 전혀 고려할 사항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제가 소통방에서 하나하나 빠짐없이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거고, 소통방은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시고 입장 링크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화오션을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조선주에 대한 매매를 어떤 식으로 이어왔는지 그 부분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소통방에서는 매매 타점을 공유를 합니다. 그쵸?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린 내용처럼 조선주 관련돼서도 그렇죠? 자, 내용 보면서 이야기 드릴게요. 자, 한화오션 먼저 볼게요. 한화오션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조회 눌러가면서 보여드립니다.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십일월, 십이월, 일월 말까지 해서, 그쵸? 신고가 이후에 확인하고 나서 매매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매매한 구간을 보면 어때요? 싸게 살라고 노력하지 않죠? 많이 떨어졌으니까 매수합시다. 이걸 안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신고가를 확인하고 매매한 결과, 그쵸? 한 달 반 정도의 기간 동안 오십칠 퍼센트 언제 매도했나요? 이월 오일. 그리고 나서 매수 구간 다시 받았죠? 그리고 매도한 결과 추가적으로 육 점 팔 퍼센트의 수익 구간 내고 지금 다시 매수 타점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현대미포와 한국조선해양이 먼저 시세를 낸 거죠. 그쵸? 자, 그러면 이걸 한번 보자고요. 자, 정확하게 이월 오일 날입니다. 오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보고 매도를 했는데 그 이후에 어떻게 매수를 했는지 볼게요. 삼성중공업이에요. 자, 내용 보세요. 이월 육일 날 매수했죠. 그리고 삼월 십구일 날 매도했습니다. 정확하게 여기 그리고 여기에요. 어때요? 십칠 퍼센트의 수익 구간. 이것도 뭐예요? 신고가입니다. 가격 확인을 하고 매매를 해야 이렇게 매매가 된다는 거죠. 가장 중요하다. 무조건입니다. 이건. 가격 확인이 되어 있지 않은 종목은 절대로 시세가 나오지 않아요. 에코프로 이십삼 년도에 얼마나 열광했습니까, 사람들이. 근데 꺾이기 시작하고 나서 종목이 빠지니까 빠지고 시장이 빠지니까 또 빠지는 하락 추세가 그렇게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근데 신고가를 가는, 즉 가격을 확인한 종목군들은 어떻게 가요? 지금처럼 계속해서 종목 내에서 순환매가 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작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계속해서 매매 구간 잡았죠. 어디서? 신고가 구간에서. 근데 현대 마린 엔진 같은 경우에도 자, 작년에 움직임 보세요. 신고가 구간에서 매수 구간 잡았죠. 그리고 나서 작년 팔월 달에 시장이 급락했는데도 불구하고 몇 프로 수익? 삼십육 퍼센트 수익. 어떻게 이런 부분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가격이 올라가는 데는 거래대금이 필요하고, 그리고 거래대금이 들어온다는 건 세력들이 들어온다는 게 됩니다. 즉 가격을 확인하고 매매를 한다는 건 세력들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난 이후에 매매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내용들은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입장 링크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만큼 중요한 게 없다. 자, 한화오션을 포함해서 조선주들 그리고 신고가를 가는 모든 종목군들의 가격을 어떻게 잡을지, 그래서 이렇게 삼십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가격을 잡아야 될지 그 부분은요, 이론적인 상황이죠. 여기 한화오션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 만들 것인지 그 부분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부분 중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판단이 될 텐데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한화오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어려운 시장이 지나왔습니다. 삼월달, 사월달 지내면서 미증시도 그렇고 상황이 조금 안 좋은 부분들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강했었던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이 강했었던 종목군들이 지금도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그쵸? 그러면 시세를 보는 게 맞다. 우리는 시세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고, 시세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여기 현대 마린 엔진에 대한 수익처럼 삼십육 퍼센트, 그리고 일월달에 했었던 한화오션에 대한 수익 구간처럼 어때요? 신고가 구간에 오십칠 퍼센트씩, 그리고 바이오도 최근에 강했죠. 에이비엘 바이오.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칠십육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 구간 만들어낸다. 이런 부분들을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지만 한화오션을 추적하는 과정에서 조선주 중에 어떻게 매매 타점을 잡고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한국 시장은 어려운 구간이 계속됩니다. 이 가운데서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주도할 수 있는 주도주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제가 계속 같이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일 분기와 이 분기, 그리고 일 분기부터 삼 분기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 알테오젠과 같은 종목군들 다 제가 매매를 해왔었던 종목군들이고요. 최근까지도 매매를 같이 해오고 있습니다. 자, 저는 어, 가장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죠. 제가 매매하는 내용들을 다 오픈을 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제 계좌 수익률들이고요. 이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내는지를 이해하고 파악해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내용 보시면 에이치엘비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한 결과 삼십일 점 구 퍼센트의 수익 구간 일월 달입니다. 그쵸? 이걸 제가 오월 달까지 매매를 꾸준하게 해왔고 마지막 매매는 유월 달에 끝냈습니다. 하한가 두 방을 피하고 다시 마지막에 그쵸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까지 이 부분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월과 유월 달에 매매한 내용인데 매수 타점을 두 번 잡았죠. 그리고 매도를 네 번 잡은 결과 삼십삼 퍼센트의 수익 구간 한 군데에서만 이렇게 나온 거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자, 알테오젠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알테오젠 딱 쳐보면 제가 여기 이월과 삼월 달, 그리고 오월과 유월 달, 그리고 구월 달까지 매매 구간을 꾸준하게 만들어 왔죠. 여기서 눌림목 구간을 한번 더 준다면 다시 매수 구간을 잡을 예정이지만 지금은 사 분기 그리고 내년 일 분기까지 주도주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가, 그 부분이 중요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요. 이 내용을 모두 수렴하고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 내용만 갖춰져 있으면 주식시장에서 나 혼자, 나 스스로도 꾸준하게 수익이 나는 주도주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팔월 오일날 시장 폭락이 나왔죠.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감이 불거지면서 시장이 폭락이 나왔는데 그 시장 폭락 구간 안에서도 가장 강했었던 업종이 뭔가, 이 부분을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은 미래 가치가 들어가야 되지만 이건 너무 당연하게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 근데 지금까지 실적이 조금 더 좋겠죠. 전 지금 당장의 실적은 그렇게 뭐 중요하게 보진 않는데 이번에 준비해온 종목은 지난 삼 개년 연속 순수익이 증가했다는 점 주목해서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수급이죠. 그래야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이건 뭐냐? 저점 매집봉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가, 외국인들의 미친 매집이 나오고 있는가, 이런 부분인데 이 종목이 뭐냐? 제가 이렇게 차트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간단하게 보셔야 돼요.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봉이 나오는가, 그리고 시장 폭락, 즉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가. 여기가 팔월 달입니다. 팔월 달에 똑같이 폭락이 나왔지만 회복하는 과정에서 빠르게 회복 구간을 만들어냈죠. 제가 종목만 띡 던져드리는 게 아니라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대로 여기 소통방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가격대를 잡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까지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내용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시장에서 강한 종목은 제가 모두 참여해서 매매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냐? 구간별로 달라진다는 거죠. 그렇죠? 내가 정확하게 바닥에 잡아서 이쪽에서 뭐 팔고 나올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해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다는 점. 자, 그러면 이 내용이 일 분기와 이 분기는 에이치엘비, 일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는 알테오젠, 그리고 사 분기부터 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그쵸? 이 종목을 준비해 왔으니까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내용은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초대와 함께 사 분기 주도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너무 어렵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주도주 내용을 반드시 파악을 하셔야 되고, 이 주도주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충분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뭐 허황되게 오십 퍼센트, 뭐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꾸준하게 내가 실현시켜 갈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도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이 종목 딱 받아가셔서 한번 경험해 보시면 완벽하게 주도주 매매만 하실 수 있을 거니까 요 내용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와 함께 주도주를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점이나 그런 부분까지 함께 제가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충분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